자, 도장 한번 찍어보자. 어떻게 나오는지. 포장은 다 했고. 전문가 스킬 한번 보여줘. 아, 퀄리티 좋다, 도장.
이게 어려워.
근데 이게 어려워. 커서 큰 게 어렵더라고. 어? <laughs> 네?
이렇게 다 된 거 아이가?
이거 뭐 찍은 건데? 아니, 이거 중간에 떠서 그렇다.
아, 이거 아까 하기 전에 해야 돼. 그러면 여기 하면 되겠네.
아, 이거 지워야 되는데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. 이 스티커 붙이자. 이거 이래 <laughs> 하면 안 된다. 이거 붙이자. 이거 딱 붙이면 되겠다. 이거. 응. 아, 이거 잘 나오네. 택배 준비 완료.
온도계보다 손감각 코덱스갱 코덱스갱.